아, 이번엔 또 라이엇에서 게임 하나 새로 나왔죠. 레전드 오브 룬테라. 약간 하스스톤이랑 비슷한데 제가 또 바로 일 위 덱을 복사해 왔거든요. 그 일 위 덱으로 한번 룬테라 즐겨보겠습니다. 제드, 야스오, 카르마 덱. 아, 근데 캐릭터 하나하나가 다 센, 센 애들이라서 약간 걱정되는데 그래도 제 앨리스가 더 셉니다, 여러분들. <laughs> 네, 초반에 이런 팔 코스트, 구 코스트짜리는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바로바로 갈아줄게요, 그냥. 그래도 높은 게 떴네. 그래도 얘네는, 얘는, 얘는 나쁘지 않아. 아, 이러면 초반이 좀 별로 안 좋습니다. 좀 어떻게 좀 버텨볼게요. 아, 말하자마자 바로 나왔네, 이거.
저 움직였나?
이 캐릭터가 죽어도 다시 얘가 소환이 돼가지고 부담없이 죽을 수 있습니다. 게이드. 뭐 낼 것도 없고 뭐 괜히 내봐, 내봤자 상대한테 시간만 벌어주기 때문에 그냥 바로 공격 타이밍 한번 가질게요. 아, 뭔 좀, 아, 기절? <laughs> 이런 일일, 일일짜리 거미한테 기절을 쓰네. <laughs> 이쁘게 기절 맞아봅시다. 아주 개이득이에요. 그냥 야스오 스택 쌓는 거였구나. 그냥 손에, 손에 야, 야스오가 있나봐 지금. 와, 다 주문이야, 다 주문. 일곱 개 있는데 일곱 개가 다 주문.
인상 좀.
주문을 굳이 이렇게 빨리 쓸 필요가 없고 얘가 공격을 할라 할 때 주문을 쓰면 되니까 주문은 좀 아, 아낄게요. 아니, 이런 꿀카드를. 와, 일일거미 자식. 와, 일일거미한테 스킬을 몇 개를 쓰는 거야. 기절에다가 처치에다가. 아니, 지금, 지금 쓰죠 그냥. 할 것도 심심한데.
쟤를 죽지 마.
나이스. 그렇게 죽이고 싶어 했던 거미가 하나가 더 나왔어. <laughs> 거미를 세 마리를 더 만들어 줍시다. 세 마리 더. 거미를 많이 싫어하는 것 같은데 하, 그냥 세 마리를 더 뽑아버립시다 이거. <laughs> 네, 쌍따봉 하나 날려주고 있대. 하, 제가 이거 아까 상점에서 샀거든요. 저 뭐지? 백, 백구십 원으로 쌍따봉. <laughs> 이거는 살 가치가 있어요. 바로 거미 네 마리로 공격 가줍시다 여러분. 아, 아무것도 못하죠. 어, 어, 뭐, 무슨 주문이야 이거? 아니, 그럼 야스오 이거 기절 스택이 각자 개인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건가? 와, 개인으로 들어가.
운명 기다린다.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야스오를 죽이면 되지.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저 야스오 죽일 수 있는 게 많아요. 사실 별로 기분 안 좋은 척 했고 <laughs> 확정 유닛 처치라는 이 기술로 야스오를 따면 또 매우 좋아할 거예요. 스킬을 쓰고 쌍따봉 한번. <laughs> 크, 이게 세계, 아, 세계? 아니, 현재 일 위 덱의 위험입니다, 여러분. 일 위 덱 앨리스랑 쌍따봉만 있으면, 자, 이거 챌린저 금방 갈 것 같은데요. 바로 다음 게임 한번 조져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똑같은 덱이네? 근데 아예 똑같진 않고 좀 다르네요. 제가 뭔가 좀 다른 카드가 또 좀 섞여 있는데, 하, 여러분 제가 또 서열 정리 또 오지게 하겠습니다. 또 하늘 아래 두 앨리스는 없다. 제가 앨리스의 최고가 뭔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일 턴에 낼 수 있는 카드가 있네요. 일 턴에 카드를 낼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이 레전드 오브 룬테라에서 큰 행운 중 하나예요. 그렇다고 일 코스트짜리를 많이 넣기에는 후반에 일 코스트짜리가 막 나오면 별로 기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아, 앨리스
자, 이리 와. 나 안 물어.
어, 다음에 이, 이 신난다로 그냥 죽여버리죠. 그냥 이번에는 어떻게 좀 맞고, 자, 여기서 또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 이 코스트를 주문 마나로 가져가느냐 아니면 그냥 이 일 코짜리를 내냐, 이거 둘 중 하나인데 그냥 주문 마나로 가져갑시다. 다음, 다음 라운드에. 그리고 이 신난다를 쓰려면 카드를 하나 버려야 되는데 일 코스트짜리 버리는 게 낫겠죠.
무슨 내
그래도 그냥 다음 라운드에 버리는 카드로 쓸게요. 이거는 이 카드가 상당히 좋아 정말. 바로 얘 버려주고 얘는 공격하고. 나이스. 그냥 박스로 싸다기 개 때리고 이제 그리고 쌍따봉. 항상 기억하세요. 쌍따봉.
놀이 시간이네.
뭔가 자신이 이득을 보거나 손해를 봤을 때 그냥 무조건 쌍따봉을 날려줘야 돼. 이것도, 이것도 실력이야, 실력. 신난다가 또 나왔네. 근데 이거를 또 쓰게 되면 카드가 손에 세 장밖에 남지 않기 때문에. 오케이. 근데 이거는 신난다를 쓸 수밖에 없네. 차라리 이 레, 레드로스를 버리자. 이거 어차피 후반, 후반까지 가, 가야 돼요. 레드로스를 버리고 이거 약간 과감한 선택 하고 거미도 하나 지우고, 이 판단이 맞는 거길 바래요 정말.
싸대기 또 때려주고. 아, 왜, 왜, 왜 먼저 죽는데. 얘부터 죽여야지. 싸대기. 나이스. 이득 보고 쌍따봉. 상대 아무것도 못하죠 지금. 그럼 여기서 내가 거미알 부활을 하잖아? 그럼 난 너무 이득이야. 얘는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어. 이걸 상대 생각할 때 쌍따봉으로 생각 못하게. 이, 이거 보고 이제 뇌정지가 오는 거야. 럭스 면상 보고. <laughs> 뭐야 이거. 빼앗는다고? 아허, 이거 하스스톤 같은 카드가 또 있네. 아니, 공격하지 맙시다 이거. 빼앗겼는데. 만약에 내가 저 네 개를 깔았으면 나는 거미 하나밖에 안 남았을 거야. 얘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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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주자. 왜냐면 공포, 공포라 가지고 이거 어차피 못, 못해. 이거 거미로 해야 되는데 지금 거미 쓰면 좀 아깝고. 아, 빨리 공격해라 좀. 아, 잘 몰라가지고 여기, 여기부터 박았는데 얘 죽고 저거 플러스 되면 어떡해, 그지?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고, 일단 이 광구단 거미 아를 오케이. 광구단 거를 내면 얘가 공격력 일 돼가지고 얘가 안 죽어. 아, 그리고 공포 때문에 어차피 때리지도 못하네. 설마. 오케이, 확인. 착취 뺐고. 이렇게 되면 명치에 육 댐 들어가죠 지금. 나이스. 큰, 큰 이득, 큰 이득. 착취를 열로 쓰는 약간은 극단적일 수 있는 선택도 괜찮았는데, 아, 저는 안전하게 가, 갈게. 안전하게. 아, 여기 아까 착취 썼으면 앨리스한테 착취 못 썼어.
내가 데리고 놀아줄게.
이거 바로 그냥 착취 하고, 그냥 상대방은 내가 주문을 쓴다는 것만 알고 무슨 주문인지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이때 불안하게 쌍따봉 <laughs> 하고 확인 누르면 이제 상대한테 이 주문이 뭔지 보이고 따봉. 아, 전혀 예상 못하고 있었어. 얘한테 한 대 맞죠? 그냥 어차피 뭐 어쩔 수 없어 이거. 어우. 나이스 앨리스. 어차피 다음에 레드록스 나오고. 와, 처치를 앨리스한테 쓰네. 근데 앨리스가 저코스트인 만큼 그 변신했을 때 그 기대값이라나? 그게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요. 이 레드록스를 내고 넥서스 피를 반으로 만들어 버립시다 이거. 나이스. 순식간에 역전됐죠? 아, 다 내, 그냥 다 내. 얘로 얘 막, 막을 거고 아마. 그래. 그럼 또 손으로 들어오고 또 내면 또 반대고 또 들어오고.
뭐야 이거. 아, 쇠약의 공포. 음. 유닛을 뽑는 게 낫겠다.
지하 동굴은
어, 잠깐만, 이거 주문을 만약에 세 개를 뽑는다면 얘 죽는 거 아니야?
야망을 꽃피우리.
와, 세 개 뽑았어. 세상에. 어, 잘 죽어. 그리고 무조건 쌍따봉. <laughs> 아, 귀엽다, 귀여워.
신선한 흙이네.
쌍따봉은 정말 여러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정말 약간 빨리 썰어내라, 약간 요런 느낌? 얘를 내게 되면 얘가 바로 맞기 때문에 거미알 부하로 이렇게 분산, 분산 타격라, 분산 타격.
내 인내심을 시험해?
얘를 내면 상대도 뭘 하나 내고 둘이 이렇게 막혀. 안 돼, 안 돼. 야, 이거 거의 마지막 최후의 도박.
내 면모.
쌍따봉. 아, 이겼죠? 하늘 아래에 두 앨리스는 없다. 여러분들, 제 앨리스가 최고였습니다. 근데 솔직히 두, 두 앨리스 나오자마자 다 죽긴 했는데 그래도 제 덱이 더 셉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것들.
<laughs> 아, 쉽다 쉬워. 역시 일 위, 일 위인 덱은 이유가 있어. 나 이렇게 룬테라 해봤는데 아, 재밌네요. 이게 저 이거 정식 서비스 하기 전에 베타 할 때도 좀 해봤는데 그때도 앨리스 덱을 썼거든요. 근데 앨리스 덱이 약간 저랑 잘 맞네요. 이게 앨리스 재밌습니다. 다음에도 또, 또 하겠죠? 재밌네요. 그럼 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출발.